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잠깐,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은 VR데이를 기념하여 편집된 영상입니다. 하지만 처음으로 VRChat에서 스트리밍을 진행하였기 때문에 영상의 사운드가 조금 바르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이거 봐 얘들아. 아, 너무 예쁘지 않아? 나 진짜 이 이벤트 너무 좋아해. 엄청 예뻐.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풍경을 너희들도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. 이봐 얘들아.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쭉 이어져 있어. 예쁘지? 진짜 예쁘지 않아? 이 맵이 진짜 내가 엄청 좋아하는 맵이거든. 내 시야로 보여주는 게 좋을라나 이거는? 이거 내 시야로 보여줄게 얘들아. 조금 어지러워도 조금만 참아. 최대한 안 움직이고 갈게. 이거는 내 시야로 보여주는 게 확실히 좋을 것 같아. 이게 view가 기믹이 있어. 나오는 기믹이. 짠. 아, 뭐지? 안 나오나 이제? 엄청 예쁜 거 있었는데? 헐. 얘들아 나 실망했어. 그거 없나 봐 이제. 원래는 왜 막 그 게임 맵 딱 들어가면은 왜 그렇게 맵 이름 땅땅땅 하면서 이렇게 촥 펼쳐지는 거 있잖아. 그런 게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이젠 안 나오나 봐. 그게 좋아서 이 맵을 좋아했는데. 그런 것도 있어. <laughs> 얘들아 사진 찍어줘. 근데 내 우산도 들고 왔어야 돼. 우산. 내가 약간 저 멀리를 바라볼게. 약간 그 아련한 눈빛 알아 얘들아? 아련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어. 짜잔! 나 약간 이런 감성 너무 좋아해. 보여 얘들아? 약간 그거 같아. 그 노맨즈 스카이라는 게임 알아 얘들아 혹시? 와, 예쁘다. 행성도 떠 있어. 여기도 있다. 아, 전체적으로 다 있네. 다 온 사방으로 다 있다. 여기도 한번 가볼까? 여기도 내가 찾은 데인데 예쁘더라고. 또 슬쩍 봤는데. 오, 와, 너무 예쁘다. 여기가 진짜 예쁘다. 철로로 갈 수 있나? 와우. 여기서 딱 드레스 입고 거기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포즈하기 너무 예쁜. 와, 너무 예쁘다. 드레스는 아니어도 사진 찍을 수 있어. 사진 찍어야지. <laughs> 아, 진짜 예쁘다. 와, 달 봐. 저기 달도 있어. 딴딴딴딴딴. 미안. 매일 퇴근하면 혼자 이러고 노는 거 아니냐고? 퇴근하고 누가 혼자 이러고 놀아. 친구들이랑 같이 이러고 놀지. 이 의자 양쪽에 이렇게 채워지면서 그 셋이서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.
원래 VR챗은 다 같이 해야 재밌는 거야. 짜잔! 찜질방입니다. 요금표! 성인은 찜질방 9,000원. 초등학생부터구나. 초등학생부터 성인으로 치는 거야? 진짜? 왜? 너무 그거 아니야? 아닌가? 하긴 요새 애들이 다 엄청 크긴 해. 얘들아, 지하 감옥 있어. 지하 감옥 뭐야? 감옥 체험. 감옥 체험을 해보자고. 와, 바르게 살자. 구해줘. 구해줘. 내가 안 그랬어, 얘들아. 얘들아, 알잖아. 우리 좋았잖아. 얘들아, 내가 안 그랬어. 와, 와, 야, 찜질방 가고 싶다. 이런 거 보니까. 헐. 친구들이랑 다 같이 찜질방 가면 진짜 좋을 텐데. 돌잔치 준비 중이 아니거든? 맛있겠지. 난 찜질방 가면은 나는 맥반석 계란이랑 치킨을 무조건 시켜, 진짜로. 제일 좋아하는 거야. 무조건 시키고, 그 다음에 수제비나 막 이런 거 팔아. 그거 팔아. 미역국인데 새알 미역국이라 해가지고 그 약간 이렇게 떡 같은 거 조그만한 가래떡을 동글동글하게 빚어서 엄청 쫄깃쫄깃한 거 있잖아. 그걸 이렇게 미역국에 넣어가지고 판단 말이야. 그게 또 맛있어. 그게 또 맛있어갖고 그거를 자주 먹는 것 같아. 맞아, 조랭이떡 넣은 미역국인데 근데 조랭이떡보다 조금 더 뭔가 쫀득쫀득해. 일단은 VR챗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는 일단 멜리고로 들어오도록 할게, 얘들아. 일단 로딩창으로 보내겠습니다.